I woke up blacked out on the porch, making too much noise. Up all last night, baby, up all last night. Party all night long, there is nothing wrong, baby, it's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Took a look at myself for a minute, I've been too washed out and I stopped to rethink it. Bad vibes are coming like.
뉴 바쿠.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부탁하겠습니다. 暑い。やばいね。 일본 여름에는 日傘をちょっと持っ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結構体感温度変わるよね。
그리고 한국이랑 다르게 나도 몰랐는데 일본이 해가 더 센 것 같아.
응, 섬이라서.
그래서 나도 얼굴에 지금 주근깨가 났어.
주근깨?
여기 와서 나도 신경 안 쓰다가.
久しぶりの多摩川です。 날씨가 엄청 좋다.
이거 없었으면 우리 죽었다.
진짜.
조심하세요, 여러분. 熱中症. 더위 먹는다고 하거든, 한국에서는. 어? 우리
うちらの矯正してた矯正師か。
교정.
自由が丘のアップル矯正師
이게 재밌는 게 우산 길이를 한번 보시면은 유키나가 샀는데 무슨 여기까지 들어야 돼, 봐봐.
너무 伝わらないんじゃないこれ。
그런가? 아무튼 손잡이가 너무 짧아서 제가 항상 들어야 돼요. 내가 봤을 때 다
はい。
딱 여기서.
電子マネーはその。
はい、こちら。
9110円のお返し、毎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40度ぐらいありましたよ。はい。
うん、そうみたいね、今日ね。
はいはい、今日。
39から4。
うん。
<laughs> 何年ぐらいされてるんですか？
この店まだ46年。
はい。46年。
まだ46。
まだ85歳。
<laughs>
え
若いでしょ。
すごい元気。
若い。まだまだ元気です。
頑張ってください。また来ますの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銭湯の。
でも今日はこれを食べに来ました。
あら、ありがとう。
<laughs> 広い、あ、はい、そうです。
あ、こっちです。
はい、どうぞ。
はい。
はい、三品ミックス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ょっと乗り換えが大変だね。
そうなんです。
あー、美味しそう。
便利にはなりましたけどね。
ね、すごく便利です。
うん。
白身で。
白。はい、味白です。
鶏の唐揚げ定食。
唐揚げ、はい、わかりました。
やって、一回ね、で俺進化した。
もう少し。
めっちゃ戦士ゲットした。みんな言うんだよ。
あ、わかりました。安いですね。ご飯もついててこれですか？
駐車場 OK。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친절해가지고 마지막에 두 분이 좋아하시는 아타미 호텔까지 알려주셨어요.
너무 조심해. 너무 귀여워.
本当に可愛かったんで。
맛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또 진짜 꼭 올 거예요, 여기는.
바나나 피타마도
すごい遠回りしたけど、なんか。
価格がすごいね。
自然ちゃんが。
自然ちゃん？どういうこと？
<laughs> 植物ちゃん。
ヴィンテージファーニチャーっていうのあったっけ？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레모네이드 맛있다. 冷たい。
아이고 더워. 고마워. 아이고.
음,
오, 잘 됐는데? 음.
맛있겠다.
음.
사바도 하루마키도 나물도 김치도.
우와, 이거 봐. 우와. 먹어도 돼요?
응. 어때?
お店で 먹는 것 같은데?
그래?
한번 먹어봐.
응.
맛있지?
응. 음. 음.
사과도 맛있다.
아, 맥주 마시고 싶다.
먹어.
어, 여러분, 좋은 맥주가 있습니다.
끝내자. 클래식.
この前スーパーに売ってたので買っちゃいました。
이거는 먹을래, 나.
먹을래?
어.
둘이서 하나 먹을래, 그러면?
어. 나는 다른 거 안 먹어도 이거는 먹어.
어? 꽤 많이 마시네.
역시. 이거 마셔본 적 없으신 분 꼭 드셔봐야 돼요.
아유.
일본에서 제가 생각하기엔 제일 맛있는 간맥주.
처음으로 클래식을 이제 삿포로 이제 홋카이도에 가서 그때 먹고 호텔에서 먹고 반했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사실 일본에서도 구매하기가 좀 어려운데 저희 집 근처 홋카이도物産展があってそこはいつも置いてあるのでいつでも買えるんです、私たちは。
응, 맞아. 응,
すごいラッキーなとこにあるよね。
응, 응.
운이 좋으시면 마트에서 보실 수 있는데
홋카이도 기획전 みたいなちょっと期間限定で。
たまにセブンイレブンでも北海道の あれやってるよね。
맞아, 맞아. 그냥 삿포로는 있어도 클래식이 별로 없어. 그리고 좀 비싸요.
비싼가? 근데 이거 그냥 사면 6個入りで1200円ぐらいだったよ。
좀 비싸. 하루마키 진짜 잘했다 이거.
그래?
음.
고등어를 일주일에 두세 번씩 먹어요.
고등어는 냉동고등어를 대량으로 사가지고.
왜냐면 제가 냉동으로 엄청 2kg인가? 고등어 이게 20개?
음.
20개 정도 들어가 있는 걸 엄청 싸게.
이 20개를 안 해?
응?
20개를 안 해?
응.
그럼 산주가 몇 개?
30개.
오, 그럼 50, 50은?
40개. 40살.
一文字.
오. 一文字?
음.
あとかってこと？
韓国の一文字よ。 힌트 S. 스물, 서른, 마흔,
개흥?
쉰, 쉰.
어? 신. 근데 나
50살とか 50개とか 50개도 되고 50개 해도 되고.
그래?
쉰.
근데 분명히 대학교에서 배웠었을 텐데 나.
여러분 이거 한국에 양념감자라고 있는데 일본에도 약발이 핫하네요.
응. 있었어? 어, 나 치즈 스틱 먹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역시 있었어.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샤키샤키.
샤카샤카 하는.
역시 있었어.
나 롯데리아 あんま食べたことない。
사워크림 오니온.
美味しそうね。私はアイス、チョコミントとラムネ味を買いました。
조금 남겨놓자. 너무 짜니까.
うん。
그렇게 해놓고 거의 다 넣어버렸네.
오, 향이 난다.
그래가지고 한국에는 진짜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여기 세 가지 맛밖에 없더라고.
어.
와, 치즈 스티크.
맞자. 오늘 라무네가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
さっぱり。
한국에 캔디바라고 알아? ちょうどこの色で中がミルク。
아, 근데 일본에도 비슷한 거 있어. 라무네바.
그래. 겉에가 이거고 안에가 ミルクになってるやつ。
아, 日本はもうほんとこのまんま。あれ最近食べてないな。
なんかあれもあったよ。電気の。
배가 보여, 배.
꽃의 냄새가 너무 향기가 너무 좋아. ここはイタリアンね。
응. エドワード・ゴーリー。よかったよね。
음.
재밌었어요. アンダーカバーとコラボした服とか展示されてた。
음. 여기 되게 미술관 자체가 좋다.
날씨만 좋으면.
음. 외국 같다. 여기 집도 다.
음.
사람이.
짠.
짠. 저는 논알콜입니다.
<laughs> 私は沖縄のオリオンビールで。じゃん。
장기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 닌니크 그 뭐냐 마늘 냄새가 나.
응.
맛있다.
で、焼きそば랑 あと生春巻き。
이것도 야키소바, 다음에 하루마키, 그다음에
맥주랑 뭐 여러 가지 사왔습니다.
마츠리는 야키소바. 응?
근데 보통 한 몇 분 정도 하지?
30분.
30분 내내? 네, 아직 이제 20분 남았다.
아마 저희 뒤에서 나올 거예요.
뒤에 지금 사람들이 지금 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바닥에 있어서. 앉아서 맥주 마시면서 보고 있어요. 사람 구경.
사람 보기 진짜 엄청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구나.
재밌어.
이러면서 사람 보면서.
재밌어요.
네, 젊은 사람들이 많다 확실히, 그지?
약간 양아치 같은 사람도 꼭 있어. 근데 허리 뭐라고 하지? 축제, 불꽃놀이?
불꽃놀이. 불꽃놀이.
축제 오면 꼭 있어.
꼭 있어?
있어.
근데 머리는 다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우와. 우와. 네. 와, 이마다. 와.
You gon' end up right in my bed. Chemistry is science. I could play it cool, but I'd be lying. Read you like a psychic. I'ma tell you something you gon' like it. Chemistry is science. Better than what you expect.